얘들아, 우리 오늘은 대마, 대왕 카스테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 흰자랑 노른자를 다섯 개 정도, 어, 설탕도 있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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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섯 개 정도 해가지고 흰자랑 노른자랑 분리해줬어요. 그래서 도현이는 흰자를 돌려주고 서진이는 흰자로 머랭을 쳐야 돼.
아니, 누른다네?
머랭을 만들어 볼 거예요.
노란다.
어? 한번 열심히 돌려볼게요.
누른다네? 우와! 조그만 책임을 같아요.
근데 이거는
아,
이건 닦아도 할 게 없잖아.
그렇게 해서 생크림처럼 만들어줘.
근데 이거 괴물
자, 우리 집에는 핸드믹서가 없어서 지금 포크로 아빠가 열심히 머랭을 만들고 있어요. 머랭이 나올 것 같아요. 거품이 많이 많이 많아졌어요.
다른
얘들아, 그런 다음에 노른자에다가 우유를 넣고 녹인 버터를 또 노른자에 넣어달라는데, 버터를 지금 엄마가 전자레인지에 돌렸으니까 버터가 식은 다음에 노른자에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버터를 녹여주세요.
뭐야?
얘들아, 그리고서는 꿀을 두 스푼 넣어주는데 안 흘리게 붙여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나는
응. 안 흘리게 대줘, 서진이가. 옳지. 넣어, 넣어. 옳지. 됐다 해가지고 이제 꿀이 잘 섞이도록 저어주자. 얘들아, 그리고 한 명이 잡아주고 그런 다음에 한 명이 쳐줘. 이렇게 톡톡톡톡 해가지고 우리 박력분 백 그램을 우리 이렇게 채로 두 번에 나눠서 쳐줘요.
아, 근데 애들 애구 어, 언제 이렇게 잡고 있었어.
어, 꽉 잡고 있어줘. 하고 잘 부드럽게 쳐지도록 채를 쳐주세요. 탈탈탈탈탈탈. 우와, 이제 아빠가 만들어준 머랭에 노른자를 넣어서 이제 섞어줄 거야, 얘들아. 서진이도 같이 노른자 넣어줘.
어, 이, 이 젓가락으로?
어, 이거 엄마가 이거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잘 섞이도록.
엄마 여기 아니, 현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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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두 배로 할 수 있어?
구름 같다, 구름, 그지?
맞아. 구름을 닦는 느낌이야.
도현아, 팔 좀 걷어주라.
너 팔 고칠래. 개! 개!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다가
뭐야, 그게.
부어서
와! 엄마 이제 이거
이제 박력분도 넣어주세요. 그거 넣어줘.
방역본드야, 저게?
박력분.
방역본드?
음. 도현아, 이렇게.
다 넣어야지.
음. 이렇게 해서 또 섞어주세요.
닦아주세요. 사진 젓가락 좀 줘, 엄마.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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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오, 오.
이제 그렇게 섞어서 구우기만 하면 돼요. 아, 이제 반죽된 거에다가 이제 파운드 케이크를 한번 이제 부어주세요. 이렇게 다.
깨끗하게 부어주세요.
네.
숟가락으로 이렇게 긁어서 이렇게 됐죠? 사이즈가 딱 나오지? 그 다음에 한 두 번 정도 탁탁 켜주래. 그래야지 공기가 빠진다던데? 탁, 탁. 조금 더 터, 쳐줘. 이렇게 해서 이제 백팔십 도에 가열된 오븐에 이십 분 구울게요.
오 분 출.
우와, 얘들아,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구웠어요.
마핑.
근데 엄마가 익었는지 보려고 젓가락으로 찔르느냐고 이렇게 모양은 안 이쁘지만 우리 한번 잘라볼게요. 짜자잔, 이렇게 해서 이제 잘라서 한번 먹어볼게요.
엄마 이제
서진아, 끝까지 잘라야지. 여기 밑에는 안 잘리고 있는 것 같은데? 쓱쓱 싹싹 이렇게 잘라야지.
어, 안 돼, 앉아.
어.
안 돼, 앉아.
그러니까 쓱쓱 싹싹 끝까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와. 예.
자, 이렇게.
어, 밑, 밑에 여기.
음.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여기. 볼록.
자, 맛있어?
응. 이거. 오케이, 한번 어떤 보여 또.
음,
맛있다.
맛있어요? 머랭 힘들게 만들어가지고 만든, 직접 만든 빵 맛이 어때? 사 먹는 맛 같아?
응.
그 베이커리 가서 빵집에서 사 먹는 맛이야, 서진아?
응.
이쁘지는 않지만 이렇게 만들어서 카스테라를 냠냠냠냠. 도현이도 얌냠냠냠.
거, 거기서는 도장도 찍었잖아.
어, 대왕 카스테라에서는 도장도 찍었었지? 우리 다음에는 또, 우리 처음 만들어 봤으니까 다음에 또 만들어 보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이번엔.